지금 뭐 하시죠?
안녕하세요. 상추 따고 있어요.
그렇군요.
쪽이 더 많나?
큰 거만. 큰 거만 따야 돼요. 손 조심 항상. 그렇죠. 여기 얘도 크네요. 뿌리 가까이 잘라주세요. 애기는 자르지 말고. 그렇죠. 얘도 너무 처졌다. 얘도 잘라주세요.
잘라?
걔까지만 자르고 이제.
얘는?
걔 넣어요. 얘네는 좀 더 길러야 되겠어요. 아니, 걔는 여기. 자, 이제 깨끗이 씻으러 갑시다.
네. 빨리 가.